안녕하세요. 파크리치 부동산입니다. 아, 오늘은 그 부동산에 집을 내놓으시는 우리 손님 여러분들께 조금 알려드리고 싶은, 어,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네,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보통 이제 부동산에 아, 집을 내놓으시는 경우에는 뭐 주인분이 내놓으시는 경우도 있고 또 어, 현재 임차인으로 계시는 그 세입자분들이 내놓으시는 경우도 뭐 상황에 따라서는 있을 수 있잖아요. 아, 제가 그냥 오늘은 아주 심플하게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부동산에 집을 내놓으시고 나서 보통 이제 돌아가시면은 아, 여기 부동산이 뭐 잘 해주겠지라고 이제 믿고 가시죠. 맞아요. 저희는 저희 부동산에 이제 물건을 내놓으신 손님들 여러분들 되게 감사하고 어, 가능하면 원하시는 좋은 조건으로 이렇게 계약이 성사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합니다. 노력을 하는데 이게 깜빡하고 이 오늘 방금 접수받은 이 매물을 깜빡하고 저희가 아, 저장을 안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어제, 어제 제가 전화 한 통을 받았거든요. 예, 어떤 손님이 이제 이 주 전에 저한테 이제 전화를 주신 분인데, 이제 매매건으로. 아니, 소장님, 제가 이 주 전에 부동산에 소장님한테 물건을 내놨는데 왜 우리 집은 네이버 부동산에 안 올라가 있어요? 이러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제가 급하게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체크를 해봤더니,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 전화, 전화로 제가 받은 물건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전화 딱 받고 끊고 나서 제가 손님이 이제 내 방 손님이 계셨어요. 바로 끊, 끊고 나서 바로. 예, 그래서 그분이랑 뭐 상담하고 이러면서 이 전화로 물건을 내놓으신 이분의 이 매물건을 제가 완전히 이제 잊어먹은 거예요. 예, 제 실수죠. 예, 그래서 아, 일단 굉장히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부랴부랴 이렇게 막 올리긴 했습니다만, 아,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사실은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 오늘 제가 드리는 이런 말씀처럼 깜빡깜빡 실수할 때가 있어요. 예, 전화로 물건을 받았어요. 그럼 바로 뭐 소장님들 따라 뭐 수기로 장부로 저, 이렇게 기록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아니면은 또 이렇게 컴퓨터로 이렇게 또 저장하시는, 여하튼 그건 소장님들 나름이에요. 여하튼 받은 즉시 기록하고 저장해서, 어, 광고도 올리고 어떤 이런 작업을 해야 되는데, 전화가 끊음과 동시에 손님이 방문하신 손님 같은 경우는 손님이 나가신과 동시에 뭔가 어떤 이유든지 간에 이거를 깜빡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부동산에서. 네, 그래서 이번에 오늘 제가 드리는 이런 경우가 안 생기기 위해서는 손님 여러분들이 한 번 정도는 그 일종의 크로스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한 부동산에 전화든 뭐 내방이든 매물을 이렇게 내놓으셨잖아요. 그러면은 한 일주일 정도 지나서 한 번 정도 전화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예. 뭐 오늘 제가 드리는 말씀처럼 제가 완전히 완벽하게 까먹어가지고 지금 광고가 안 올라가 있는 경우 같은 경우는 오히려 말씀하기가 좋아요. 어, 소장님 왜 저희 집 물건 광고에 안 올라가 있어요? 이러면은 이제 바로 이게 확인이 되니까 이렇게 말씀하기가 좋은데, 광고에도 올라가 있어요. 광고에도 올라가 있고 뭐 여하튼 다 <clears throat> 문제없이 지금 되어 있는데, 그래도 어, 부동산 소장 입장에서는 어, 그냥 물건을 한번 딱 내놓고 그걸로 끝인 그런 손님들보다는 한 번 정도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은 사람인지라 아무래도 신경을 조금 더 쓰게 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제가 드리는 것처럼 저희가 혹시 이런 실수를 한 경우에는 그걸 바로 또 이렇게 잡아낼 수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아, 부동산에 뭐 매, 매, 매매든 뭐 임대차든 여하튼 물건을 내놓으신 경우에 한 일주일 정도 지나서 부동산에 전화하셔서 저희 광고 잘 올라갔는지 그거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고, 그리고 아니 뭐 어떻게 찾으시는 손님들이 좀 계십니까? 라고 한번 물어보시면은 분명히 부동산에서는 더 신경을 쓰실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자주 전화해서 왜 우리 집은 안 나가니, 우리 집 뭐 이렇게 또 다그치시면은 또 부담 되거든요. 그거는 좀 마이너스고요. 아, 부동산에 그 물건 내시고 나서 일주일 뒤에 한 번 정도 네, 전화하셔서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그 뒤로도 뭐 한, 한 달 정도 있다가 또 전화 한번 해보시고, 예, 그래서, 아, 관심을, 네, 부동산 소장님이나 실장님들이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내 물건을, 어, 잘 관리해 줄 수 있도록, 그리고 손님들도 좀 이렇게 해주시면은 훨씬 또 좋은 그런 계약이나 거래가 또 성사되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저의 실수를 사례 삼아 <laughs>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물건 내놓으시고 나서 일주일 있다가 전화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